자, 왼쪽 오른쪽 하기에는 예, 역시 김지혜 배우님이 예. 자, 왼쪽 2층 가운데 오른쪽 갈게요. 왼쪽부터. 자, 왼쪽 이쪽입니다. 예, 관객분들 보실게요. 왼쪽 말고 예, 왼쪽부터 갑니다. 하나, 즐거운 표정으로 하나, 둘, 셋. 자, 2층 보겠습니다. 2층은 앞으로 빵야를 보러 오실 수많은 관객분들을 향해서 날리는 어떤 그 감사함의 메시지를 담은 그런 표정으로, 예. 뭔지 모르시겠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바라보시면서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쪽 보시면서 빵야의 메시지를, 각자 생각하는 메시지를 담은 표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빵야 아주 심오한 공연인데, 예. 자세는 다 똑같이 빵야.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 보시면서 오늘 그래이공 이후로 나머지 저 녀석이 다 매진돼서 여러분들한테는 보너스가 방금 지급됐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제가 마무리 멘트를 좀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 취해주시면 마무리 멘트 편하게 포즈 좀 취해주세요. 여러분들은 제 얘기에 신경 쓰지 마시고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그래이공 12번째로 빵야라는 공연에 찾아왔습니다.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 공연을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 좋은 공연을 만날 때 굉장한 쾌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쾌감으로 또 한 일주일, 또 한 달 이렇게 힘내서 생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공연장에 찾아오실 때 더 멋진 공연으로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도록 저희 빵야팀, 그리고 대학로의 많은 공연들, 그리고 저, 그리고 예스24, 그리고 공연장 관계자분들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비 온다고 그랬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또 행여 또 내일이라도 비가 많이 오면, 장마가 만약에 오면 건강 조심하시고 아무런 걱정 없이 공연 관람 꾸준히 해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늦은 시간까지 너무 고생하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조심히 돌아가시고 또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돌아가시고요. 마이크 누가 갖고 계시죠? 없으시죠 지금? 우리 제 예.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시고 끝낼까요? 예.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아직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끝까지 사랑 많이 해주시고 주변에 좋은 공연 많이 많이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현장 음악 있나요?
아, 예.